오늘은 밥상을 두 번 차렸습니다. 전날 오징어채를 준비했어요. 평소보다 부드럽고 더 맛나게 되었네요. 이건 언니가 시골에서 가지고 온 죽순인데요. 건 홍합 넣고 들깨가루 넣었어요. 맛나요. 퇴직하고 전원생활 하시는 직장 선배분이 청란이 좋다고 가지고 오셨어요. 오메가쓰리가 많답니다. 알이 계란보다 작아요. 귀여워요. 중성지방을 줄여준다네요. 우리 집 올 때는 빈손으로 부담 없이 오기를 원칙으로 세웠어요. 반칙했어요. 이분. 라면 하나라도 맛있게 먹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사랑방을 생각해 봤거든요. 갈치조림, 애호박전, 죽순나물, 알배기 무침, 돌나물 김치, 참외 떡, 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음식들이 다 맛나게 만들어졌어요. 두 번째 밥상은 제 친구예요. 상추 겉절이와 모든 피클, 보리수와 머치, 다른 음식이에요. 함께 일할 친구인데 진국입니다. 공적 마인드가 큰 멋진 친구죠. 실행력 최고예요. 이런 친구 만나면 가슴이 뜁니다. 감히 흉내낼 수 없는 정신세계가 넓고 높아요. 그래서 식사 한 끼 대접하고 싶었죠. 상추 겉절이를 좋아하네요. 겉절이 종류는 다 좋아한대요. 만들길 잘했죠. 여성이라 음식 많이 했다고 힘들다고 헤아려 줍니다. 이 친구와 비 맞고 두 시간 여의도에서 뻗치기 했어요. 둘이서 달게 먹고 있어요.
간식 안 하기로 했는데 평소보다 더 먹었습니다. 어떡해요. 갈치조림에 감자 넣고 했는데 맛나요. 감자의 맛이 배서 맛나요. 제육볶음도 맛나게 되었어요. 저도 상추 겉절이 많이 가져가네요. 회사 선배는 돌나물 물김치와 갈치조림 맛나게 먹었어요. 제가 무엇을 맛있게 먹나 한번 보잖아요. 음식 해놓고 맛나게 먹는 거 보면 행복합니다. 밥상머리 소통의 시간, 음식과 함께 끈끈한 우정이 익어갑니다. 또 만나요. 안녕.